네, 반갑습니다. 자, 어, 저도 이제 오십 대지만, 어, 워낙 어린 시절부터, 어, 일찍이, 어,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대중가요를 많이 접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많은 가요를 좋아하는데, 제가 기타를, 어, 배우면서 배우게 된 동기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어, 직접 연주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동그라미가 불렀던, 어, 같이 있게 해주세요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의 전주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 마이너 곡이고요. D 마이너, 오 프렛의 D 마이너. 그래서 스케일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스케일 연습. 자, 어, 마이너로 D 마이너와 메이저로 F는 같은 블록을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스케일은 C, 그죠? 전에 했었죠. C, D, E, F, 그죠? 마찬가지로 C일 때 A 마이너, D일 때 B 마이너, 그죠? 여기는 E 프렛의 C 마이너, E일 때 C 샵 마이너, 그죠? 그리고 F일 때 D 마이너. 자, 이 스케일을 쓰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연습을 하셔가지고요. 여기, 여기가, 어, 여기가 미파솔 블록이죠. 그죠? 미파솔 라 시, 이걸 그대로 연습을 해야겠죠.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자, 이거죠, 이거. 자, 그래서, 어, 여기서 미, 파, 솔, 라, 시, 도 했던 걸 그대로 연습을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또 보-, 어, 복잡해지죠. 고정도법, 이동도법, 그죠? 여기에서 나는 본래의 음, 그죠? 본래의 음, 고정음, 고정도법으로 음을 바꾸면 여기가 라죠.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자, 그래서 충분히 연습을 하셔가지고, 자, 여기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자, 악보를 보면 저는 어, D 마이너의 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나오겠죠. 사 분 쉼표 한번 쉬고 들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쳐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한 박 쉬고 들어갈 수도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치고 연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쿵, 레, 미, 파. 그래서 한 마디죠. 쿵, 사분음표, 레, 미, 파. 첫 번째 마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팔 분음표죠. 팔 분 쉼표가 있으니까 은, 레, 미, 파 두 박, 라, 레, 미, 파 두 박. 그래서 두 번째 마디 팔 분음표로 돼 있죠. 그래서 좀 치면 천천히 해보면 은, 레, 미, 파, 라, 레, 미, 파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마디 라 한 박 반이죠. 하나, 둘, 울, 발이 올라올 적에 솔, 파인데 파가 파샵이죠. 그래서 라, 둘 반에 솔, 파샵. 다시 세 번째 박은 솔인데 온음표니까 두 박이죠. 솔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죠? 라, 솔, 파, 솔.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읒, 도인데 도가 샵이 붙었어요. 그래서 읒, 도, 도샵을 쳐야 되겠죠. 도샵, 도가 아닌 도샵. 읒, 도, 레, 미. 그 다음에 솔, 라. 이게 D 마이너 곡이니까 저 시가 플랫이에요. 그죠? 그래서 스케일대로 치면 자동으로 시가 플랫이 붙죠. 그래서, 그래서 보면은 읒, 도, 레, 미, 솔, 라, 시, 도, 읒, 도, 레, 미, 솔, 라, 시, 도. 자, 그 밑에 두 번째 소절 다섯 번째 마디 라 한 박 치고요. 라. 그 다음에 십육 분음표요. 파미, 레, 미, 그리고 레, 레, 미, 또 파미, 파라예요. 그래서 천천히 연습을 해야 되겠죠. 두, 두 번째 박, 다섯 번째 마디, 두 번째 박, 파미, 레, 미, 그죠? 그러면 발이 내려갈 때 파미, 올라오면서 레, 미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 아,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파, 미, 레, 미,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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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사연음의 중요성이 나오죠. 기본을 열심히 어, 연습을 하신 분들은 쉽게 접근이 가능하겠죠. 그죠? 파, 미, 레, 미. 그 다음에 어, 피킹 연습 중에 또 단, 다다가 있었죠. 그죠? 그러면 레, 레, 미. 발이 내려갈 때 팔 분음표니까 세 번째 박이 레, 올라오면서 레, 미, 단, 다다, 단, 다다, 단, 다다 이렇게 치겠죠. 자, 네 번째 박 또 십육 분음표예요. 파미, 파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발이 내려갈 때 파미, 올라오면서 파라 이렇게 치면 되겠죠. 한 박 한 박씩 연습을 해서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신 다음에 천천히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시가 어, 여섯 번째 마디가 시가 한 박 반이에요. 시, 둘까지 하고 마지막 반박이 레예요. 레. 그러면 시, 둘, 시, 둘. 그리고 세 번째 박이 이음줄이 붙어서 으시에요. 으. 그래서 은, 은내 도시, 은내 도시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치려면 여기 사 번 손가락으로 레, 여기를 치면 돼요. 그래서 하나씩 건너뛰는 이렇게, 예, 하나씩 건너뛰어서 잡으면 돼요. 그래서 은내 도시, 은내 도시 이렇게 치면 되겠죠. 자, 그러면 거기를 한마디를 온전히 쳐보면 시라 은내 도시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죠? 다시 시레 은내 도시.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일 번 손가락에 시를 누르고 있죠. 옆으로 하나 당기면 라죠. 마찬가지로 십육 분음표니까 라솔 파솔 라솔 파솔 라솔 파솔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십육 분음표죠. 자, 그래서 발이 내려갈 때 일, 이 올라오면서 삼, 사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고요. 라솔 파솔 두 번째 발 라, 세 번째 발 레, 네 번째 발 파 이렇게 치면 되죠.
자, 여덟 번째 마지막 마디 미레 도레인데 도샵이 붙었어요. 그죠? 미레 도샵 레 미레 도레. 발이 내려갈 때 미레 올라오면서 도레. 그 다음에 그 뒤에 도는 어, 샵이 안 붙었어도 같은 마디 안에 샵이 하나 붙은 게 있으면 같이 적용을 해준다. 그건 기본이죠. 그래서 미레 도레를 두 번 친 거죠. 십육 분음표 두 개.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이 미인데 이 분음표예요. 그죠? 미, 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어, 밑으로 내려가면 라인데 D 마이너를 잡고 일, 어, 약식으로 잡고 일 번 줄 라를 치고 세 박이니까 음, 세 박 리듬을 쳐주면 되겠죠. 처음에 라는 멜로디, 두 번째, 세 번째 박은 멜로디, 그 다음에 라, 솔 마지막 마디는 어, 멜로디, 그 다음에 에이 세븐을 잡으면서 라, 짜자, 쿵쿵, 짜자, 다시 D 마이너 잡으면서 라, 짜자, 자, 라, 솔, A, 에이 세븐 잡으면서 짜자, 쿵쿵, 짜자. 자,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천천히 해볼까요? 천천히. 하나, 레, 미, 파, 음, 레, 미, 파, 라, 레, 미, 파, 라, 솔, 파, 솔, 둘, 으, 도, 레, 미, 솔, 라, 시, 도, 라, 파, 미, 레, 미, 레, 레, 미, 파, 미, 파, 라, 시, 레, 레. 그래서 어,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죠. 까딱하면 틀릴 수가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시, 레, 으, 레, 도, 시, 라, 솔, 파, 솔, 라, 레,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레, 미, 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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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라, 따, 다, 쿵, 쿵, 짜, 자, 라, 따, 다, 다, 라, 솔, 라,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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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이렇게 치면 되겠죠. 그죠? 자, 스케일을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어, 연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제가 좋아하는 노래라 한번 어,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